여러분들 테트라팩하고 이게 이제 테트라팩이고 그 다음에 우리 우유팩하고 차이점 아신가요? 테트라팩은 보통 이런 데다 이렇게 보면 테트라팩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마크가 표시가 됐는데 테트라팩은 여기 뜯어보면 가위 있으신가요 혹시? 제가 손으로 뜯어볼게요. 잘 뜯어졌어요. 자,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이물질이 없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 테트라팩하고 우유팩하고 차이점은 뭘까요?
은박지가 붙고 안 붙고요.
그렇죠. 우유팩은 천연펄프로 100% 수입해 갖고 오는 아주 귀한 원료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유팩은 우리 김민희 대표도 그러고 불교환경연대에서도 그러고 우유팩을 수거하는 이유가 100% 재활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주민센터에서 뭐 1kg당 해가지고 화장지나 건전지 아니면 다른 데서는 이제 그 종이 재활용 봉투 있잖아요.
35개.
방급 봉투도 주고 다양하게 이렇게 다시 이제 돌려주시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데, 이 테트라팩의 차이점은 우유팩은 그냥 이제 펄프니까 약간 방수화 처리만 돼서 재활용이 가능한데 이거는 6가지의 그 겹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처리가 우유팩보다는 어때요?
더 어렵겠습니다.
분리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강의를 하기 시작한 것이 2018년부터 했는데 그때는 우리나라에 테트라팩 이거를 재활용할 수 있는 공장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하도 나라에서 이런 부분들을 애국에서 이제 이것을 모아가지고 처리하는 그런 거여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 또 테트라팩만 따로 모아지는 이런 것들이 좀 힘들었는데 회수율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리를 했죠.
우리나라에 있어요. 생겼어요. 기업이. 그런데 이게 너무나 모아지는 것이 적어서 그 비싼 공장이 지금 놀고 있어요. 그래서 테트라팩만 모아가지고 잘 해주셔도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 이게 몇 년 사이죠? 벌써 한 5, 6년 이제 사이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테트라팩은 아니지만 비싼 재질로 하는 현수막 있잖아요.
네.
그 현수막 조금은 이렇게 재활용이 되는가요?
현수막은 이제 사실은 그것도 결국은 뭐예요?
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현수막보다는 지금 뭐 종이 타임팩 같은 거 있잖아요. 종이 현수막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종이 현수막도 저희가 실제로 지금 여기 안 갖고 왔는데 우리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서 남구에서 종이 현수막을 썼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면 종이 현수막도 찢어져요. 왜냐하면 종이니까. 근데 실내에서는 충분하게 종이 현수막으로도, 그리고 이거 지금 저희들 뒤에 폐현수막으로도 제작한 거잖아요. 우리 남구 기후위기 비상행동의 철학은 뭐냐면 예쁜 쓰레기를 만들지 말자. 그래서 지금 버려지는 이 폐박스, 불교환경연대에서 이게 뭐가 뭐라 그러죠? 그 벽지 그 케이스였어요.
벽지 케이스.
그래서 탁 하니까 뭐가 됐어요?
We기후Talk.
여기다가 이제 불빛만 있으면 네온사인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되는 거죠. 멋지죠? 우리 회원들이 함께 같이 기후위기 토크 이런 이게 뭐라고 하죠 이거를? 광고.
아무튼
아무튼 뭐라고 하죠 이거?
골판지, 골판지.
아무튼 아니 골판지인데 이런
아니, 이런 용도.
배너.
용도로 이게 재활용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멋지게 됐고요. 또 한 가지 이런 부분들, 이제 한 가지 여쭤볼게요.
예.
여기 보지 마시고, 보통 플라스틱이
네.
우리 동사무소 맞아.
물에 녹는다, 분해가 된다, 안 된다.
좀 있어. 바로 앞이죠. 그 길을 건너 보면은 파인트리라고 카페.
OX 퀴즈. 결국은 플라스틱은 물에 녹을 것이다. 분해가 될 것이다.
파인트리 골목 보면 바로 뒷집에 파인트리.
아니다. 천년만년 영원히 있을 것이다.
네. 네.
답이 뭘까요? 우리 조나영 우리 선생님
조나영 선생님.
있어요. 남아 있어요.
남아있어요. 이게 녹지 않아요.
남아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정말 녹지 않기 때문에 우리 식탁에 올라온 것이 그때 이야기했잖아요. 카드, 우리 신용카드 한 장이 몇 그램이에요? 5g. 5g을 일주일 단위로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1년이면 52주. 그죠? 그럼 계산해보면 상당히 많은 양을 평생 우리가 먹고 있는데 버려지지 않는다는 거. 우리 지구상에 쌓이고 쌓이고. 그래서 불치병이라든가 이게 지금 과학자들이 그 연구 대상이라 그래요. 플라스틱이. 그래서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할 때, 어떤 제품을 구입할 때 테트라팩으로 되어 있는 것을 구입을 해야 될까? 아니면 종이팩이나 아니면 이제 그 뭐라고 하죠? 그 다회용 컵 있잖아요. 그런 류로 해서 구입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다회용이라 해서 이런 다회용을 또 쓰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건 뭡니까?
자, 재질이 뭐예요, 이거?
네.
통.
플라스틱, 알루미늄.
플라스틱. 이거는 알루미늄.
알루미늄.
여기 보면 레벨이 붙어 있어요.
네.
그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음료를 딱 투명하니까 음료수병에 여기 딱 무슨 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형형색색의 음료수를 넣다 보니까 이거를 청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이거 선호해요. 그러면 이거, 자, 우리 조나영 선생님, 이거 분리배출 어떻게 해야 되죠?
어려운 것은 전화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알루미늄 분리하고요.
네.
여기 스티커 비닐 떼고요.
네.
세 개로 분리.
세 개로 분리해야죠, 진짜.
오.
그런데 우리 먹기도 바빠 죽겠는데 세 개가 아니라 선택을 여러분들이 이런 음료수 캔으로 한다 하면 굳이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다른 캔 있잖아요. 그 재질이 딱 하나로 되어 있는 뭐 술, 뭐 뭐라 그러죠? 카스 뭐 이런 캔 음료들 아니면 뭐 하나로 재질이 된 걸로 구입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이거를 분리배출을 해야 된다, 이거 칼로 도려내서 해야 해요. 되게 위험하죠. 예, 차라리 안 먹고 안 사야지.
안
그 회사가 망하게요. 그 제품이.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보통 여기에 보면 이런데 테트라팩이라든가 우리 두유팩에 보면 여기에가 뭐가 붙어 있죠?
빨대.
빨대가 붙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2018년도에 영광 쪽에 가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빨대 강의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로 네이버에 뉴스가 하나 났어요. 몇 년 후에 영광에 이제 있는 그 학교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거를 모았어요. 빨대를 그 수만큼 허벌나게 많이 모았더라고. 모으고 그 다음에 이 테트라팩으로 되어 있는 것을 같이 갖고 간 거예요. 그러면서 손편지를 씁니다. 그래서 사장님을 만났어요. 사장님, 손편지에 뭐야 있냐면 전교 아이들이 다 썼어요. 앞으로 우리 학교에서는 저희들은 이 제품을 구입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목요일 금요행동을 한다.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빨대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공부를 해보니 빨대가 해양동물에게 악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알고 저희는 이걸 제품을 구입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회사의 어느 기업입니다. 그게 그 네이버 뉴스 저기 뭐라고 하죠? 그 포털 사이트에 나왔는데 사장님이 뭐라 했을까요? 야, 그래 먹지 마 이랬을까요? 그 뉴스에서 뭐라 했냐면, 야, 그러면 빨대 안 만들게.
음.
이게 이 제품에 빨대를 안 붙이게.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